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오늘은 좀 약간 무서운 얘기를 해볼까요?
저 엄청 방금 무서웠어요.
왜요?
구독과 좋아요 안 해서.
소름 소름 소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놀라세요?
제가 변호사 되기 전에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트럭 운전기사님이 트럭 운전하다가 사고를 내가지고 사람이 쓰러진 거예요. 아, 어떡하나 그래가지고 보는데 사람이 움찔움찔 거리고 있으니까 안 되겠다. 이거 이대로 두면은 내가 나중에 손해배상을 더 많이 해줘야 되니까 일부러 또 한번 밟아가지고 사람을 죽여버린다. 뭐 이런 도시괴담스러운 얘기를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 저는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보세요?
예.
선배님 들어보셨어요?
저 댓글 이제 그걸 보고 이게 무슨 엑스소리냐.
<laughs> 제가 느끼기에도 아니 당연히 사람을 죽이는 게 더 나쁜 짓인데 살아있는 때보다 죽어있을 때 손해배상을 더 적게 해준다는 게 뭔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좀 변호사로서 손해배상 그 소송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정말 맥락 없는 소리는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대체 금액이 왜 적어지는지 알기 위해서는 제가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과연 손해배상을 어떤 어떤 걸 해주는가 그걸 먼저 알아야겠죠. 횡단보도를 가다가 차에 치였어요. 그래서 제가 식물인간이 됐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저를 과실로 친 그 기사한테는 저의 손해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을 하겠죠.
민사에 관련된 부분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민사적으로는 저한테 손해배상 해줘야 되는데 일단 제가 식물인간이 됐으니까 중환자실에 누워있을 텐데 그럼 병원비가 계속 발생을 하겠죠. 그리고 사망하기 전까지는 뭐 만약에 식물인간 상태로 뭐 오십 년을 살았다 그러면은 그 오십 년 동안에 계속 치료비를 다 부담을 해야 돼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일실수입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제가 식물인간이 안 됐다면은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었을 거잖아요. 근데 돈을 못 버니까 또 그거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법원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스물다섯 살인데 아직 취업준비생이라 직업이 없어요. 아직 수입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네가 나중에 무슨 직업을 가질지 아니면 직업을 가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이만큼은 벌 수 있도록 가정을 해주겠다. 이게 그 도시일용 노임이라는 게 있거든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공사장에서 이제 일용직으로 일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 일당만큼은 최소한 인정을 해주겠다.
그렇죠.
이천십구 년 상반기 기준으로 한 십이만 몇천 원 정도 될 거예요.
음.
한 달에 이십이 일 동안 그만큼 벌 수 있다. 월급으로 따지면 이제 이백육십만 원, 이백칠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스무 살부터 일을 할 수 있다고 봐주거든요. 오십 살에 퇴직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칠십까지 일할 수 있는 하겠지만 현재 법원의 입장은 육십 살까지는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봐줘요.
근데 그게 너무 짧긴 하네요. 예.
백 세 시대인데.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육십 세까지 일할 수 있다고 법원에서 본 게 팔십팔 년도 판례부터 시작이 된 건데 최근에는 법원도 약간씩 정년도 늘어났고 평균 수명도 늘어나고 하니까 늘려주려는 시도를 하고 있긴 한데 공식적으로는 아직까지는 대법원은 육십 세라고 돼 있긴 해요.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스무 살 때 졌다 그러면은 스무 살 때부터 육십 살까지 사십 년 동안 제가 벌 수 있는 돈을 이제 또 손해배상을 해줘야 되는 거죠. 식물인간 되면 한 푼도 못 버니까 이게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그리고 간병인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개업이라고 하죠.
개업해줘야 되죠.
그 개업 비용을 또 부담을 해야 되는데 이 개업비도 마찬가지예요. 법원에서 생각하는 최저의 비용은 아까 말씀드린 도시일용 노임이기 때문에 간병인을 해주시는 분들의 실제 일당이 뭐 팔만 원이다 하더라도 지금 기준으로 하면은 최소한 이분들의 일당이 십이만 오천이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간병인은 한 달 내내 필요하겠죠?
그렇죠.
살아있는 동안에서 간병인이 필요하니까.
음.
그럼 이게 또 수억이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자료. 위자료 같은 경우에는 뭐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 식물인간이 되면 한 팔천에서 일억 정도 인정을 해주거든요, 법원에서. 그럼 이것까지만 해도 지금 막 억, 억, 억 계속 진짜 억소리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이건 제가 식물인간으로 살아있을 경우 제가 사망을 한다. 그럼 제가 치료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없죠.
중환자실에서만 한 달에 막 몇백 몇천씩 나오는 그 치료비가 사라지는 거예요, 손해배상 책임에서. 두 번째로 제가 그 벌 수 있는 돈을 또 청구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제가 죽어도 벌 수 있었던 그 일시수입이란 걸 청구할 수 있긴 한데 이 경우에는 법원에서는 그쵸, 네가 만약 살아있었으면은 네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돈을 얼마는 썼을 거 아니냐.
생활비까지요. 생활비. 예.
음.
일반적으로 삼분의 일 정도로 인정을 해줘요. 억도 아니로 또 내려갔죠.
그렇죠.
그리고 아까 또 돈 많이 들어간 거, 개호비. 죽은 사람한테 개호비는 필요할까요?
필요 없죠.
근데 또 개호비도 또 이게 막 수억이 들어가는데 그게 또 싹 사라져버려요. 죽어있을 때랑 살아있을 때랑 두 개를 비교하면 억 단위로 정말 이게 크게 차이 나면서 막 몇십억까지 차이 날 수도 있거든요. 제가 평상시에 돈을 많이 벌던 사람이면 그 일시수입도 많이 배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없는 말은 아니에요. 사망한 경우에는 오히려 좀 손해배상 책임이 줄긴 해요. 근데 사람을 치면은 민사적으로 손해배상 책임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운전을 하다가 실수로 저를 쳤어요.
음.
그럼 무슨 죄가 성립을 하죠?
업무상 과실치상.
운전을 하는 거는 법원이 이제 업무의 일환으로 보기 때문에 상해에 이르렀다.
그렇죠.
업무상 과실치상이 되고, 근데 만약에 아직 죽지 않고 이렇게 막 피를 흘리면서 있는데 저를 밟아 죽였어요.
예. 예.
그러면 무슨 죄가 되죠?
살인이죠.
그냥 살인도 아니고 고의를 가지고 죽여버린 거잖아요.
죄질이 진짜 안 좋네.
예.
업무상 과실치상이랑 고의를 가진 살인죄랑 형량이 형사적으로 어떻게 되죠?
차이가 많이 나죠. 보통
음, 실질적 경합하면 되겠네.
그쵸.
예.
그 돈만 물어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잘못하면 돈 몇 억 아끼려다가 평생을 이제 깜빵에서 썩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요즘은 블랙박스도 되게 많잖아요. 씨씨티비 여기도 많고.
아유, 막 도로에 뭐 다 깔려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내 통장에 잔고가 몇 억을 남긴다고 하더라도 그 통장 잔고를 평생 못 보는 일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교통사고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라서 처벌이 이루어지긴 하는데 거기에서 해당하는 예외 사유가 아닌 이상 실질적으로 뭐 합의되거나 실제 처벌까지 잘 안 가거든요.
음...
내가 배상해야 되는 게 이제 무섭다 해가지고 친 사람을 더 밀어버린다, 이렇게 되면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리는 거죠.
그렇죠.
실수로라도 혹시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면은 이상한 생각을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일일이, 일일구에 신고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맞습니다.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 오늘도 로프가 응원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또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보시려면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구독 눌러주실 거죠? 구독은 무죄니깐요. 구독 눌러주실 거죠? 구독은 무죄, 무죄니깐요. <laughs> 아, 눌러주실 거죠가 너무.